아, 레그람, 우와, 돈 깎이는 거 봐, 미친.
핵펀 먹어, 핵펀. 핵펀이 맛있단다. 보고 상당히 지랄 것 같기에 십 킬로 바꿨습니다.
와, 세상에. 천구백구십 원 넘었어. 세상에 깜짝이야.
보고
어, 고고.
오. 오야 드론.
드론을 활용합니다.
어우. 어우야.
아, 씨발.
서로 피가 안 나는 매치. 아씨, 바야바 안 쓰네.
후. 오.
예.
으악. 밟았을 것 같긴 했는데, 씨. 스킬이 없었어.
아, 뭐 한 거지? 아. 아.
야, 씨. <laughs>
핵펀치. 아, 뭐야, 내 서드 포션 깨졌어, 씨. 아이고. 순하시네, 순하시네.
우와.
<laughs> 안 되겠다. 야!
니게로. 아! 아, 안면가드.
무한의 바야바. 따!
어, 잠깐, 좆됐어. <laughs> 야, 실수했어.
왜 이렇게 빨리 차는 거 같지?
나 이거. 나 이거, 나 이거 드론 나가. 아! 어, 죽는다. 안 돼.
죽어, 그렇지!
아! 미친. 아. 드론 누르려다가 씨, 이 키 눌러버렸네.
나이스. 볼펀치.
안면가 됐네.
어.
아하!
야, 미친, 올라가는 게 어딨어?
개꿀!
<laughs> 왜 올라가는?
어우, 야, 아파라.
아, 이런. 뚫어버려. 야, 씨발, 마, 마테펀치 할걸. 어, 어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아, 미친.
어, 뭐야? 아!
아, 이런 스페이스 눌렀는데. 가라, 드론.
이런 미친!
<laughs> 어, 이씨, 깜짝이야.
아! 나의 드론 알까?
어, 어. <laughs> 선체로 죽었어.
당신의 지옥구멍. 아, 당신의 어퍼 핵펀치로 대체되었다.
안면가드 바로 눌렀는데 그 전에 <laughs> 깨져 죽어버렸어.
아!
어, 깜짝이야.
어우야.
아씨, 잠깐만. 마우스 걸린다.
<laughs> 내 심리.
오, 으,
어, 으.
안 돼.
뭐야?
와, 이제 닿네, 바야바.
아! 으아!
오, 미친 조유.
으, 으.
<laughs> 어, 이겼다 드디어.
헬펀치!
이런 감히 드론을 쏘다니.
아! 으!
으.
북, 북.
어, 뭐야? 으.
평타가 안 달 것 같아.
아니?
으아, 미친.
평타 듣겠으면 안 돼.
어. 아, 바야바 거리를 모르겠다.
바야바일까 아닐까? 바야바였어.
아, 미친잖아. 아, 좆됐다.
아! 바야바였어.
아, 이런. 바야바였어.
아! 잠시만! 내 어퍼를 나가자는 거야. 아! 잠시만. 큰일 났다.
뭐야, 이 미친.
아! 내 실피.
야!
개꿀. 어, 어, 어. 어퍼였어. 잠시만.
제발. <laughs>
바야바일까 아닐까? 아!
으아! 어, 미친.
오이 오이. 깨꽁 야르잖아이까. 아니. 드론의 강점을, 어, 미친. 맛바야바 밑딘. 지옥공일까 아닐까? 였어.
바야바 올 줄 알았는데. 아씨, 왜 이래?
바야바였어.
이거 어떻게 올라가냐?
바야바일까 아닐까? 바야바였어.
아, 이런. 너무.
평타일까 아닐까? 따! 오야! 어, 뭐야? 아, 잠시만. 바야바일까 아닐까? 어퍼였어. 나이스.
어, 진짜. 안 돼요.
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. 오야. 바야바였어. 개꿀.
야, 씨. 나도 썼는데, 아, 늦었나 보다.
바야바일까 아닐까? 나이스.
와, 씨, 짧았어.
따! 따!
어, 밟아.
바야바일까 아닐까?
봐야 말 것 같았는데, 씨.
아! 잠시만. 으. 바야바일까 아닐까? 쏘리.
으, 으, 아, 아, 씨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으, 진짜. 저거 완성가들이 자꾸 풀어버리네. 깜놀 아파.
이리 와, 윤석아. 아, 이런. 안 돼요. 아, 돼요.
아, 파라.
아, 이런.
바야바였어.
다스겠대. 아, 이런. 안면 가드. 야, 미친, 이게 돼?
아, 뭐야, 내 콤보! 내 멋쟁이 콤보가. 어, 돼.
멋쟁이 지옥구멍.
어 씨발 미친.
멋쟁이 납작기. 내 멋쟁이 어퍼.
야 미친 안면가드 썼잖아 휴톤.
어, 뭐야?
<laughs>
그치. 나의 멋쟁이 안면가드.
와 미친. <laughs> 개웃겨.
나의 멋쟁이 핵펀치. 봤냐면, 어,
아 이거. 어.
빠져나갈 수가 없지. 아씨. 아, 다시 뼈 푸는 거야.
와씨. 깜짝 놀랐네.
아, 내 안면가드. 으.
미친. 무한루프인가?
다. 죽고 싶지 않아. 멋쟁이 바야바.
으.
아, 멋쟁이 어퍼.
와.
지옥구멍. 핵펀치!
야 씨.
어퍼로, 어퍼로 버텨버리는 거임.
추노하다 역추노 당해버렸네.
<laughs> 그림 같네.
야 씨. 씨발. 먼저 쓴 게 실패였다. 아니.
나는, 나는 플레이보이.
훅훅. 야 씨발 나도 바야바 썼다고. <laughs>
<laughs> 아, 안면가드.
어 뭐야?
안면가드 쓴 거지. 맞는 순간 경직 풀어버려.
그런 거였어?
음.
가라 드론.
깜놀 어퍼. 그렇지.
야, 씨. 내려오는 거 보고 쓴 건데.
어우야.
좆됐다!
어, 뭐야.
왜 앞으로 가진 거야?
아니. 아.
으. 안 돼, 안 돼요. 안. 미친. 안 돼.
아니. 자기야.
야, 미친. 어. 어. 어, 나이스.
아니? 어.
어, 안 보여. 내 캐릭터 어디 갔어?
<laughs> 벽에 박아버린 거임. 무서워 죽겠네. 어? S 해피. 에다가 안면까지. 아 뭐야, 내 멋쟁이 바야바. 빗나갔네.
와, 이런. 평타 쓸 줄 알고 안면가 썼는데.
바로 지금이지.
으, 씨발.
어디? 아, 내 멋쟁이 엎어. 아!
죽고 싶지 않아, 씨발. 죽고 싶지 않아.
신에겐 아직 바야바가 있사옵니다. 아니, 지금이다!
으. 미친.
극한의 어퍼. 지금이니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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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 뭐야. 아니.
야, 씨. 미친 캐릭터다.
나의 멋쟁이 바야바. 지옥의 어퍼. 아유, 이걸 넘어가 버리네. 나의 지옥의 어퍼. 잠시만. 지옥의 바야바.
미친.
지옥의 지옥구멍. 바야바? 바야바? 지옥의 제자리 어퍼. <laughs> 군무.
<laughs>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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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봐.
지옥의 지옥의 한명. 지옥의 지옥구멍. 바야바 심리? 아! 잠시만, 죽기 싫은데? 아!
야, 미친놈아, 그걸 왜?
안녕하세 라이프 군무. 나이스. 나의 멋쟁이? 아, 잠시만. 나의 멋쟁이 어퍼. 진짜 바야바 쿨 타임, 타이밍이니까 빼고 나의 멋쟁이 안면가드. 에라이.
미친. 으, 핵펀치 너무 아파. 헉. <laughs>
지옥의 펀치. 나의 지옥의 바야바. 바야바 일까 아닐까?
씨발 역준호.
어퍼였어.
와, 미친. 안 닿을 줄 알았는데. 일단 조주하고 보는. 으악!
아, 멋쟁이 핵펀치. 반야맨이야.
굳이 뒤로 와서 쓴 게 뭐야?
안면가드를 들까봐 빠르게 화면 전환을 했지. 입니다. 나의 바야바 알까? 내 바야바 졌어.
나 멋쟁이 지옥구멍.
어 미친 씨발 핵꿀밤이네.
멋쟁이 안면, 멋쟁이 어퍼. 멋쟁이 delay 평타. 지옥의 무, 무한콤. 아, 잠시만.
야.
바야바. 양손잡기. 풀 수가 없지. 너무 올라갔어.
야 이게 왜 안 닿냐?
미친. 나 멋쟁이 바야바. 아니? 멋쟁이 지옥구멍.
야 씨발 갑자기. <laughs>
어, 뭐야, 내 시가 깨졌어. 아, 아, 아니, 이럴 수가. 무빙 보소. 아, 내 멋쟁이 제자리 어퍼가. 아, 아, 잠시만. 나의 바야바 알까? 미친. 안 돼. 걸렸다.
구, 구. 아, 씨발.
아, 뭐야? 나 핵펀치 반야맨이야. 오, 미친. 바야바 반야맨이야.
아 이런 바로 평타 썼는데. 뚫어버려.
나 멋쟁이 어퍼. 지옥의 바야바. 반야맨이야. 바야바보고 안면가드? 나이스. 아, 나이스.
야 왜 안 닿아 미친.
아니. 아, 미친. 반야맨이야.
야 진짜.
지옥의 심리전. 어퍼?
야 뭐야?
아, 피할 수가 없지. 지옥의 바야바.
이런 젠장.
지옥의 양손잡기.
이런 젠장.
나의 양손잡기를 알까?
세상에.
어, 드론 반야맨이야. 으아!
까비. 휴톤 넌 할 수 있어.
으! 지옥의 바야바.
야, 나도 썼다고. <laughs> 씨.
지옥의 어퍼.
아니 씨.
피할 수가 없지. 지옥의 어퍼.
아니 바야바 개웃기네. <laughs>
두 행성이 충돌하였는데 더 빠른 행성이 이겼다 하더라.
아니 같이 캔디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의 엑셀 바야바를 알까? 아! 나의 어, 안면가대를 알까? 미치. 바야바를 알까? <laughs> 무선딜 바야바.
야,
아이고, 아이고 난 뭐야? 에? 내 지옥구멍 반야맨이야.
지옥 구멍이 나를 뛰어넘었다.
바야바일까 아닐까? 딱! 그치?
야, 씨발 핵펀치는 취소하자. <laughs> 쳐맞으면서 핵펀치.
나의 멋쟁이 펀치. 반야맨이야.
어려워.
역시 드론은 미제 드론이지. 휴톤도 드론 할 수 있다. 어, 이럴수가. 지옥의 지옥구멍.
어.
바야바쿨 돌아오죠? 아니, 이걸 참는다고? <laughs> 바야바 상계 레벨 구십구였는데. 아! 아!
바야바 그때 실쿨이었음.
지옥의 지옥구멍. 그렇지.
야, 이씨, 뭐야, 작전 타이밍 왜 이렇게 빨라?
형, 어, 타, 혀. 너 반야맨이야.
야, 이씨.
기다리는 핵펀치. 바야바 타이밍. 아니네. 나의 바야바 알까? 반야맨이야.
야, 뭐야, 미친, 나 딴 데 보고 있었어. <laughs>
나의 안면가드 알까?
야, 왜 안 뒤져, 미친.
나 이거 바야바 알까? 아, 안돼.
야, 이. 야, 씨. 저 피해서 안 죽는다고?
이키타이. 나의 어퍼 알까? 어.
좀, 씨발. 와, 미친. 너무 빡세다.
나의 핵펀치를 알까? 쿨 찼다. 바로 박으러 간다.
미친. 미친.
사이퍼즈의 드론이 있다면 바로 날리는 드론과 휴톤 드론을 막을 것이다. 바로 반야맨이야.
오.
나 핵펀치 알까? 상대 후디를 노리는, 아 뭐야.
와.
나의 어퍼 아니야. 반야맨이야. 지옥의 평타. 어, 왜 안 맞냐? 어! 아! 이럴 수가. 지옥의 바야바.
안 돼.
지옥의 지옥 구멍. 이렇게 생활 핵펀치를 맞아버리면
미친.
무슨 구모야. 피할 수가 없지. <laughs> 지옥의 바야바.
아유, 이거, 씨, 진짜 피한다, 이거.
엑셀 평타, 엑셀 평타. 개꿀. 아, 존나 힘들어.
아, 개웃기네.
나.